음. 자, 오십구 번 문제가 의외로 오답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특히 이제 B번을 쓰고 틀리는 애들이 많아요. 어려운 지문이면 이분법도 생각해야 되고 논리도 생각하고 이래야 되는데 이렇게 읽기에 편하고 어, 내용이 그냥 재밌네 하면 학생들은 그냥 지 마음대로 풉니다. 어, 자기가 읽고 싶은 것만 읽고 그 부분만 기억해요. 그래서 문제를 풀죠. 그러면 갈대약이 없습니다. 음. 그래서 <clears throat> 일단은 보자. 어, 교육을 잘 받았고요. 어, 얘가 얘가 오늘의 주인공인가 봐요. 어, 문제부터 읽어야죠. 문제가 뭐냐면 당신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이 주인공이 가장 필요로 하는 것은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죠? 지금 이 주인공한테 가장 필요한 건 뭐냐? 네, 이 주인공은 교육을 받았대요. 그쵸? 여기에서, 어, 여기에 있는 뭐 insurgency가 반란이니까 뭐, 뭐 정글 반란, 그러니까 반군이라고 읽어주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 시리아 레온의 반군에서 교육을 받았고, 그리고 드래프트 됐으니까 이제 군대에 간 거겠죠? 징집이 된 거죠. 어, 저 군대에서 교육을 받았나 봐요. 그리고 징집까지 당했, 당한 거고, 그 나라의 가장 어, 무시무시한 fighting unit, 그냥 특수부대라고 할게요. 특수부대 같은데 징집도 당했고요. 자, 즉 티에프라는 오늘의 주인공인데 티에프 얘가 어, school도 교육도 받았고 그리고 뭐도 했냐면 저 드래프트 징집도 당했대요. 뭐 이렇게 됐습니다. 티에프라는 주인공이 얘는 지금 보내고 있대요. 그의 날을 spend 목적어 다음에 in이 생략되고 ing죠. 그럼 peddle 하면 뭐냐 하면 peddle이 행상하다라는 뜻이야. 팔러 다니다라는 뜻이겠죠. 팔러 다녔어요. 담배를 팔면서 거리에서. 항상 주절이 중요합니다. 담배 팔아요. 길거리에서. 얘가 담배를 팔아요. 어디에서? 길거리에서. 이렇게. 자, 어, 책, 책은 아침에 책 발견했습니다. 그가 emerge from 하면은 어디에서 벗어나다 나오다죠. 어디에서 나오는 거? 그의 태양이 없는 방 안에서.
햇빛이 없는 방 안에서 모습이 나온 거죠. 그렇죠? 모습을 발견한 겁니다. 어떤 태양이 없는 방이냐면 burned out, 타버린 호텔. 그러니까 전쟁이니까 방, 뭐 반군에서 교육을 받았다니까 뭐 어떤 전쟁이 일어나고 있는 뭐 그런 데인가 봐. 그러니까 어, 호텔인데 그게 불탔나 봐요. 근데 거기에서 이제 잠을 자고 어, 그리고 나서 나왔나 봐. 음. 그리고 나서 range가 동사로 쓰이면은 어, 돌아다니다죠. 돌아다닙니다. 어디를 뭐 배회하다, 돌아다니다라는 뜻이 있어요. range가. 뭐 잘 모르면 그냥 거의 매우 어, 파티션 하면은 분할이니까, 그러니까 분할된 도시니까 막 부서져 있는 마을을 돌아다녔어요. 고객을 찾아서. 자, 그러면 얘는 이제 고객을 찾아서 돌아다녔어요. 어. 그렇죠? 고객을 찾아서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여기서 그러면 고객은 무슨 고객이겠어요? 자기 담배를 사줄 사람이겠죠? 그쵸? 음. 자, 요까지 읽었는데, 어, 얘한테 가장 필요한 건 뭘까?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 조금 더 읽어볼게요. 음. 사실, 어, 요까지 읽고 나서 뒤에 but이 없잖아. but이 없는데, 그러면 요까지만 읽고 도전을 해도 됩니다. 어, 또 그 뒤에 지문을 보면 확실히 이분법으로 나눠져 있어요. 한번 볼게요. 어, 그 뒤에 하루의 여정이라는 것이 brought, 데리고 오는 거죠. 그가 뭐 하도록? 직면하도록, 마주치도록 합니다. 하루의 여정이라는 것이 오랜 친구와 적군 alike, 둘 다를. A and B alike 하면은 alike가 부사로 쓰인 거야. 그래서 A, B 둘 다라는 뜻입니다. 문법 문제로도 잘 나오죠. 어, 오래된 적군과, 그치? 어, 그래서 어, 오랜 친구와 적군 둘 다를 만나게 됩니다. 그럼 이분법이죠. 그쵸? 어, 오래된 친구와 어, 어디 있어요? 오래된 친구와 적군. 음. 그래서 여기서 이제 얘가 뭘 하냐면 만나는데 누구를 만나냐면 어, old friend도 만나고 그리고 foe, 적군이죠. 음, 적군도 만나고 뭐 이렇게 됩니다. 음.
자, 오래된 친구 중 한 명. 얘는 지금 뭐 하고 있냐 하면은 팔고 있대요. 뭘 팔어? 어, 어떤 bottle. Bottle을 팔고 있는데 무슨 bottle이야? 오드 콜로뉴. 향수 일종입니다. 이런 거 몰라도 돼요. 이 오래된 친구는 지금 뭘 팔고 있냐 하면 뭐 모르면 영어로 쓰면 되고 뭐 향수를 팔고 있대요. 어. 그리고 적군입니다. 어, 반란군 캠프로부터 나온 적군은 지금 regular customer래요. 얘는 지금 고객이래요. 단골 고객이에요. 어. 적군이 그럼 뭘 팔고, 오래된 친구 향수를 팔고, 어, 적군, 적군은 내 담배를 사주는 사람이겠죠. 그치? 음. 자, 뭐 여기까지 읽고도 도전을 해야 되는데, 얘한테, 얘는, 어, 얘가 가장 필요한 건 뭔가를 계속 생각을 해야 돼. 계속 끝까지 읽읍시다. 여기 있는 모든 사람들은 안대요. That 이하를 압니다. 남자인데 어떤 남자냐? Who 가로 열고 요까지죠. 최근에 주변을 돌아다니면서 go around, loot가 약탈하다죠. 약탈, 약탈하고 terrorize 하면 공포에 떨게 하는 거죠. 뭐 대신에 on behalf of는 무엇을 대신하여 라는 뜻이고 in behalf of 하면은 무엇을 위하여 라는 뜻입니다. 위, 무엇을 위하여. 요, 요, 요것도 문법 문제 잘 나와요. on을 쓸 건지, 물론 이제 on behalf of도 무엇을 위하여라는 뜻이 있긴 있어요. 근데 이렇게 외우세요. on은 무엇을 대신해서, 남자를 대신해서, 파피라고 불리우는 남자를 대신해서 뭔가를 약탈하고 막 겁주면서 주변을 돌아다니고 있는 그 사람은 남겨져 있었어요. 어떤 것도 없이 남겨져 있었다. 그러니까 아무것도 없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옛날에는 뭐 한 거야? With nothing. 옛날에는 잘 나갔지. 이 새끼 돈 갖고 와 그러면서 다 뺏고 약탈하고 그런 사람이 지금은 아무것도 없대요. 아무것도 없대. 그냥 정서적으로 읽는 게 아니라 어떻게든 연결을 시키려고 했었어야 됐던 거야. 그쵸? 그럼 여기서 정확성의 단어는 이건 거 같기는 해요. 아무것도 없었다. 어, 요까지 읽었습니다. 그럼 얘한테 가장 필요한 게 뭘까? 이제 지금 상황에서 고객을 길거리에서 담배를 팔고요. 고객을 찾아 돌아다니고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오래된 지 친구는 똑같이 길거리에서 향수를 팔고 있고요. 적이야. 그 옛날에는 적이야. 근데 그 적이 지금 나한테는 고객이 돼서 내 담배를 사주고 있고요. 그쵸? 옛날에 잘 나갔던 깡패 같은 새끼는 지금 아무것도 없고요. 그럼 나한테 필요한 건 뭘까? 음식이 필요해요? 은신처가 필요해요? 친구가 필요해요? 직업이 필요해요?
직장이 지금 변변한 게 없는 거잖아. 담배를 팔러 다니는 거니까. 그래서 정답은 D번입니다. 정확성의 단어는 아마 with nothing일 거야. 자, 한번 보세요. 어, 우리가 독해에서 여기에 대해서 내용일치 문제가 나오면 그것만 읽으면 되는데 그렇지 않다라는 거야. 지문 하나에 문제 하나로 나왔을 때는 결국은 삼분의 이가 이 이상은 읽어줘야 되는 겁니다. 답이 나올 때까지는. 그러니까, 그러니까 단순하게 풀면 안 되는 문제였었고요. 그러니까 뭐 여기서 딱 이제 뭐 용민이 같은 경우는 바로 질문이 나오죠. 그럼 담배 파는 것도 직장 있는 거 아니냐? 그치? 행상하는 거니까. 그러면 이 문제는 답이 없어지는 거야. 이런 질문을 한다면. 그러니까 어, 만약에 여기서 정답을 뭐 decent, 그럴듯한, 우아한 그런 직업 만약에 이렇게 썼다면 완벽한 답이 되겠죠. 그쵸? 음. 어, 이렇게 이제 잡만 나와서, 잡만 나와도 우리는 풀 수 있어야 됩니다. 뭐, 이렇게 decent job 이렇게 나와서, 어, 바로 정답이 나오면 좋겠지만, 그럼 다 맞추잖아. 그치? 어, 그래서 여기서는 뭐, 조금 어려워서, 어, 정답률이 그렇게 높은 문제는 아닙니다. 어. 그래서 과연 얘가, 얘 푸드가 필요하다라고 쓴 사람은 불쌍하게 생각한 거죠. 지 마음대로 글을 읽으면서 어, 얘 얼마나 담배 팔고 안 팔리면은 배고프겠네. 성냥팔이 소녀 생각하고, 그죠? 어, 호텔에서 다 타버린 호텔에서 빛도 없는 데서 나왔으니까 얘는 지금 집이 필요하는, 집이 필요하다는 근거가 어디 있어? 친구가 필요하대. 친구가 필요하다라는 근거가 어디 있어요? 로지푸드에서 없단 말이야. 얘 배고프다고 얘기한 적 있어요? 없어요. 그쵸? 어. 여기서는 얘 직업만 나오고 있잖아. 담배 판다라는. 그치? 어. 그래서 담배를 팔고 있다라는 게 직업도 아니지. 그리고 옛날에 잘 나가는 것도 어떤 것도 없으니까. 얘, 얘한테 당장 필요한 거는 돈을 벌 수 있는 직업이 필요하다라는 얘기예요. 음.